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이제 설날을 앞두고 좀 비체인에 대한 좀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추가 매수를 진행해도 될까요? 물어보신 분들 많은데 지금은 여러분들 절대 추가 매수 자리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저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수익을 내실 분들이 굉장히 유리한 자리고, 제가 오늘 그거를 좀 잡아 드릴 테니까 막 김치코인 막 퍼뜩 끼는 거 뭐 이런 것들 시총 작은 것들 자신 없으신 분들은 이런 좀 묵직한 종목들로 좀 단기 뭐 중기 스윙 투자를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한번 봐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제가 전에 좀 말씀드렸던 것 같고, 월마트 관련 transaction 2억 건 돌파해서 실질적으로 쓰이는 종목이다라는 걸 제가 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애들 위주로 이제 다시 살아남을 겁니다. 단기 이제 이런 하락 추세에서 옆으로 점점 이 하락 폭이 좀 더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고점을 쭉 내려봤을 때, 그 다음에 저점을 쭉 내려봤을 때 이 channeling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자, 그런데 이거를 중간대 라인을 자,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겠죠. 이 채널을 한번 그대로 가져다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점에다 놓고 저점에다 딱 맞춰 놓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정확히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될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다 이어져 있죠. 고점, 고점, 고점 이렇게 이어져 있고 저점, 저점, 저점 이어지려고 하는 찰나에 올라갔습니다. 자, 이 중단 이 라인 한번 보세요. 요거를 뚫고 올라가서 지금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상승 추세로 다시 되돌리거나 아니면 하락 추세에서 옆으로 우리가 이제 횡보하는 추세로 돌리기 직전에 이런 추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락폭이 약간 깊죠. 이렇게 보면 하락폭이 깊은데 두 번째 하락은 다시 옆으로 좀 더 기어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등세가 급하게 올라오는 반등과 살짝 내려왔을 때 어느 정도 기간을 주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오는 반등. 자, 이러면 어느 정도 저점 잡아간다 얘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다지고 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차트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이렇게 보게 되게 되면 좀 억지스러울 수는 있어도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뭐 역해솔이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기를 뚫어야 되고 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바닥 다지고 다시 슈팅할 수가 있고, 비체인 특히 중국이 이제 굉장히 불황이란 말이에요. 중국 경제가 휘청이고 있기 때문에 중국 자체에서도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 부양책을 내놔야 됩니다. 돈을 풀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거래량도 좋고 천천히 자 보시게 되면은 중요 구간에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지금 다시 쫙 줄었습니다. 거래량 딱 줄다가 이렇게 급등 나면서 이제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잡아갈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 비체인 한번 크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될지, 진짜 추가 매수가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 단타는 굉장히 쉬워요. 매수가 매도가 확실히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만 한번 반복해 보세요.
그럼 수익 계속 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일주일치 가격대를 설정해 놓은 거니까 일주일 내로 한번 계속적으로 이 자리에 왔을 때 매매를 한번 진행해 보세요. 100% 무료로 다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비용 걱정 마시고, 지금 이런 것들 제가 힘들게 해놓은 건데 이걸 유튜브에 그냥 뿌리기가 좀 그래서 하는 거니까 여기 번호를 올려놨습니다. 이 번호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비체인 가지고 수익 볼 수 있는 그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잘 캐치하셔야지 수익이 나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막 그냥 쫓아 올라가는 거 이런 종목 잡지 마시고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세력이 들어왔다는 움직임들이 나올 때, 또 추세가 좋을 때, 단기적으로 상승 turnaround가 나오기 직전에 이런 데만 잡아가셔도 충분히 수익이 납니다. 매매가, 매수 매도가 알려드릴 거고 추가 매수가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플러스 여러분들 들고 계신 종목 중에 진짜 어려운 한 종목이 있을 겁니다. 그 한 종목을 평단가랑 그다음에 비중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분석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비체인하고 똑같이 제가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진짜 뭐 당장 내일 올라갈 종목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적은 비중으로 할 수 있는 이제 단타 진행하고 있고, 제가 이제 스택스라는 종목으로 이제 수익을 드렸었는데 오늘 아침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 전날 여기서 사서 이제 10.9라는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그냥 다 팔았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은 줄 때 먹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더 올라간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 실패한 게 아니라 또 잡으면 돼요. 웬만하면 10중 8구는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흔히 나오는 상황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종목을 요렇게 드릴 거예요. 숫자만 보내주신 분들 야간 단타 오늘 저녁에도 한 종목 나갈 거거든요. 이제 설날 선물로 여러분들께 제가 종목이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가지고 수익을 한번 달성해 보시라는 거예요. 100% 무료 일절 금전 요구 안 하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플러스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비체인, 이제 중국의 움직임이 조만간 나올 거고 중국 메타의 코인들이 크게 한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 영상을 찍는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매매가 받아가셔서 이거를 그냥 주구장창 들고 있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면서 현금을 올려갈 수 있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 1번 이 번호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종목과 이 비체인 그 다음에 단타까지 무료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라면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들어오시고요. 싫으신 분들은 문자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다 여러분 맘대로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전 영상 마치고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